내 걸로 해요. 그 팥죽색으로. 내 거는 이 에메랄드로 해주고 같이 맞추길 천만다행이다.
저만 에메랄드 입고 왜 당신만 팥죽을 줘? 당신이 더 곱고 어려 보이니까 속셈 뻔해.
편을 들어주는 관식.
그깟 팥죽 저고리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더 입어주지. 금명이한테만 잘해주면 뭐.
분명히 미워할 사람이 어딨어. 선생님들도 다 편애했어. 알고 나면 다 이뻐해. 국민학교 때 금명이한테만 조개탄 부엌에 시키던 그 담임, 결국에 금명이 착한 어린이상 줬어.
내가 그이한테 봉투 줬어. 삼만 원. 나 애들 소풍 갈 때 김밥 한 통만 달랑 싸서 보낸 적 한 번도 없어. 담임 선생님 김밥까지 꼭통씩 들려보냈지. 물심양면 안 돼서 급장 뺏긴 마음 우리 애들은 모르게 하려고.
그래서 예단비도 그렇게 무리를 했어.
내 자식 미움받는 것만큼 속상한 일이 어딨다고. 같이 자식 키우면서 왜 그 마음을 몰라줘.
그 코만 큰 옆에 내가 뭔 딴소리해.
우리 금명이한테 너무 막해.
금명이가 다 잘해. 알아서 잘해.
딸이 잘해낼 거라 믿는 관식.
먹을수록 허기지는 게 눈칫밥인데 내가 그걸 몰라.
금명이는 달라. 우리가 허기 안 들게 키워서 달라.